보리보리와 타요. 타요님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어, 반가워요. 어떻게 잘 지내고 있어요?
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우승자 출신 타요입니다.
어, 지금 다른 선수들은 그래도 막 여기서 뭐 타요가 무섭다 이런 얘기는 지금 안 하고 있거든요.
무서워서 말도 못 거는 거죠, 그냥.
아, 무서워서.
언급조차 그 두 글자만 봐도 덜덜 떨리기 때문에.
무서워죠. 보리보리님은 좀 어떤 것 같아요?
아, 많이 심각한데, 근데 제가 알려주는 걸 잘 못하는데, 제가 요새 훈수 때문에 굉장히 고통받고 있거든요?
많이 심각해요? 예.
근데 이 선생님들을 그대로 보내주려고요, 나중에.
예, 그쵸, 그쵸. 아, 아, 아,
네.
시청자가 알려주는.
시청자. 어,
네.
오.
될 때까지 인디언식 기우제로 될 때까지 알려줄 거거든요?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네요. 예. 우와.
그래서 이번에 꼭 상금도 꼭 타도록 하겠습니다.
못 짜겠는데요? 와, 노방종에.
아, 노방종 해야죠. 일단 플랫까지 노방종.
와, 와, 대회까지 노방종.
오.
예.
와, 대박입니다. 지금 많은 팬분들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은 저 팬분들 앞에 어떤 모습 보여주겠다 각오 말씀해 주시죠.
그 열심히 가르쳐서 이번 대회도 우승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블.
보리보리니까 죽여놓을게요.
네, 죽여놓으세요 그냥요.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확실히. 네, 화이팅입니다.
네, 화이팅!
이 시간이 됐을 때 빨리빨리 행동으로
아, 타요님.
네.
옮기는 연습을 좀 해.
네, 여보세요?
아, 네, 선생님.
아유, 반갑습니다. 몇 살이에요, 보리님?
저 스물아홉 살이요.
동갑이니까 말 편하게 할게. 요.
아, 아, 근데 오늘 마스터 노방종이라며.
어.
그러면 나는 누가 가르,
너는 골드 노방종해. 일 주년 기념으로다가. 지금 티어 어디야?
응, 실버 이.
골드 노방종해. 인디언식 기우제로 가르칠 거야.
아니, 누가 가르쳐 주는데, 나를.
아, 저기 많잖아, 여기.
너가 가, 아니, 얘네 이름도 얼굴도 모르는 애들.
아, 내가 몇 명 보낼게, 일단. 스카이캐슬 봤지? 선생님도 여러 명 붙잖아.
응.
최대한 많이 붙여줄게.
아니, 다 지네만 믿, 자기 다 우리만 믿으라는데, 이거.
여기 믿으면 돼. 평균 티어 다이아야.
아니, 다이아 마스터가 이렇게 많다고?
아, 너 오늘 일 주년인데 이, 해도 되나?
아이, 열심히 해야지. 일 주년인데 더 열심히 해야긴 해야지.
아니, 지금 열두 시 전까지 일 주년인 거지?
응. 어, 어, 그렇지.
일단은 별풍선 받아. <laughs> 일단은 일 일이기 때문에 일단 받을 건 받아야 돼.
<laughs>
아이고, 색도깡형님 천 개.
열 개 중에 하나. 아이고, 색도깡님, 아이고, 청개 팬클럽 가입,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탕 먹인 다음에 골드 켠왕시키자, 님들.
고맙습니다.
일단은 지금 사탕 먹이는 중이니까, 당근 먹이는 중이니까 골드 켠왕시키자.
너무 고맙습니다. 아, 너무 고맙습니다.
아, 빡세게 해야 돼.
<laughs> 아니, 아니, 타요, 타요 지금 마이크 껐는데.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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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clears throat> 게임 켜.
온전히 내 판단으로만 해?
어, 일단 한번 해봐. 어, 저거 쓰는 거 좋아.
아, 나,
뿔보 써야 돼, 무조건.
응, 나도 뿔보가 맞다고 생각해. 아이고, 감사합니다. 에드벌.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서 곡궁 왜 먹었어?
곡궁? 곡궁이 일 티어라고 들었어.
잘했어. 이런 식으로 압박 질문 많이 할 거야.
그래?
뭐 갈 거야?
뭐 갈 거냐고?
어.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알아? 나오는 거에 따라서 가...
오, 잘하는데? 일단은 저거 최대한 많이 사야지. 이성각을 처음에 많이 봐야 돼. 맞아, 아니야?
이성각 처음에 많이 보는 거 맞아.
그러면은 일단 모데, 모데도 올려야지. 저기, 저 룰리 빼고 팔아서 워익을 살 수도 있잖아.
룰리를 왜 빼? 아, 워윅이랑 앨리스 두 개다?
근데 실버 이 정도면 일단 게임은 좀 해봤기 때문에 몇 판, 몇 판 정도 했어?
맞네. 글쎄 한 이십 판? 삼십 판?
일단 이번 판은 좀 볼게요, 님들. 최대한.
아유, 무슨 이거.
렙업 최대한 빨리 하는 게 좋아.
지금?
어, 난 지금도 렙업해.
난 안 할래.
응. 소신 있네. 아, 이런 거 좋아. 이런 게 나중에 부술 때 좋아요. 교권이 이렇게 추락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연패 코인, 아니 그 연패 코인도 나쁘진 않은.
렙업했으면 이겼겠지.
근데 좀 잡, 잡, 잡스럽네.
잘 풀렸는데 나쁘지 않은데?
음, 음, 잡스러운 거 아닌가?
뭐해!
왜?
어, 왜죠?
져야 돼, 나.
지는 건 안 좋아.
연패 코인.
연패는 나빠. 기억해.
연패는 나빠.
연패는 진짜 나빠.
알겠습니다.
모데카이저 왜 뒤에 놨어?
질라고.
그거 기억해. 연패는 진짜 나빠. 이거는 체력이 많이 깎이는 게임이라 다른 체스류 게임이랑 다르게 연패는 나쁘다.
응. 연패는 나빠.
음.
음.
아, 그 상대 거 보지 마. 관음하지 마. 너 거 위치만 기억해. 아이템 뭐 있나.
나중에도? 나중에도 볼 필요 없어?
일 대일일 때만 봐. 아, 지금은 약간 단순한 관음증이야.
아, 일 등일 때만? 맞죠?
봐도 모르잖아.
어, 맞아.
어디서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가끔씩 심심할 때 구경해.
아, 이거.
와, 얘 삼성 떴네? 개부럽다. 이렇게만 봐. 알겠지? 응, 알겠어.
아, 앨리스 꼬렸다, 진짜.
아니면 지금 그냥 렙업 박아서 루시안 올려도 한 번 더 이기는 게 이득이야.
네?
이기면 일 원 주잖아. 루시안 올려! 귀족! 삼귀족 초반에 좋다고! 올려!
삼기조. 아, 늦었다.
루시우!
이거 끝나면 올릴게.
어, 그분 쟤 총 들고 있다고 뒤에서 쏘는 애 아니야.
그럼 앞에다가 나?
어, 쟤 근접 공격이야.
탱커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지켜보기로 했는데, 아, 미안. 아, 내가 그냥 이번 판 너 방송 소리로 한번 볼게.
응.
자꾸 훈수 두게 된다.
응, 알겠어.
어? 한번 볼게요.
응. 지금이야. 빨리. 볼 게 없네.
야, 가봉이 모래는 좋긴 해.
이거 렙업 해야겠다. 이거 끝나고. 아이씨, 졌네. 졌네.
오, 애쉬.
와, 진짜 개잘 풀렸는데.
이렇게
그렇지.
넣으면 삼기족, 이기사, 이정찰대.
와, 저 그부족, 저 그부족 갖다 버리고 싶다. 에이씨 고연포 쇼진 각 보면 진짜 좋거든?
루시안을 빼고, 루시안 빼고 빙하 넣어도 아니다. 그러면 이거 총잡이가 안 되는구나.
총잡이 왜 봐?
아, 애쉬 static 좋아 보이긴 하더라.
아, 모르가나 사, 이자 못 보잖아. 아, 이래도 훈수 두는 건가?
템은 내 거, 나 자리 어디냐? 곡궁이랑 비에프 연은 가져와야 되는 거 아닌가? 연은 없네.
아, 근데 잘할 것 같아.
애쉬가 그냥 있는데?
딱히 별로 알려줄 거 없는 것 같은데? 교수님들 한 오백 명 정도 붙여주면은 금방 배울 것 같은데?
총잡이가 안 떠가지고
후드려 맞다 보면은
빙하를 찾아야 되는데 싸우.
그부 산다 이제.
아니야. 우선 산호차. 우선 산호차.
리산드라 안 산다 이제. 빙하에다 원소까지 볼 수 있는데 리산드라 안 산다 이제. 와, 근데 이 와중에 이거 일 등 할 것 같아 진짜로.
얼려?
아니 지금 진짜 잘해.
훈수 안 볼게 그러면. 여기에 채팅이 있으니까 안 볼게. 여기만 볼게. 너네들끼리 말해.
뜨다 이제 이성 만든다 이제.
이기는데 굳이 돌려야 되나? 이자 받을래. 하나 사고.
<laughs> 맞지? 나 이럴 것 같았어. 어?
안돼. 귀족 빠지는데.
그래도 이성인데.
아니야. 귀족. 아니야. 귀족이 더 좋은 것 같아.
아니 지금 진짜 잘하고 있어 진짜로. 이 정도면 진짜 잘하는 거야.
아, 보고 싶다. 남의 거.
저런 거 남의 거 보는 거 버릇되면 안 돼. 저 버릇 고쳐놔야 돼.
정찰대 갈 거네. 아, 또 없다. 가인 떴다. 오.
야,
원래? 렙업 할까? 아니야. 돈 다 쓰다가 아까 진 거라 그랬는데. 살살 쓰자 그럼. 돌리자.
야, 렙업 한번 reroll 한번 뭐야. 와, 네. 이거 일 등 하겠다.
가인 아빠한테 줄래? 나한테 줄래?
지금은 돈을 너무 많이 째서 약해 보이는 거고, 트타만 팔면은.
야생 좀 세네. 유령도 되고 정찰대 되고 돈 그냥 다 써버리면 안 되나?
와, 애니비아 케넨 리산드라 원소 미쳤나봐.
원소 썼어. 빙하! 네?
안돼! 안도인!
원래? 아, 좋아 보인다. 하나 안 되겠지?
아니 가복이 또 왜 안 사?
됐네?
기사 쓸 거면 둘 중에 하나 써야지!
이겼다!
저 피규어 사라고 가복이!
어, 나왔다!
왜? 왜?
으, 누구를 빼지?
조짜비! 사십 판 했는데
귀족은 이제 보내줄 때 아닌가?
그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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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피규어 팔라고 저거 샷건 피규어 팔라고.
귀족은 이제 보내줘야 될 때 아닌가? 바보자, 센가?
와, 이걸 왜 이기냐 근데?
아니, 어디 갔어 이거?
아니 이게 왜 일 등이야?
뭐야, 나 왜 일 등이지?
하나 적어놔야겠다.
내꺼, 내꺼!
조짜, 조짜비에 목숨 걸지 마라.
개새끼. 괜히 이렇게 하고 있었더니 티났나?
다른 사람들 거 보지 마라.
아, 티났나?
관음증 아니면 그부 좀 버려. 피규어 버려.
비에프 쓸 데 있나? 아, 조개.
선 열 개 감사합니다.
열 개 고맙습니다.
정찰 때는 원소랑 좋다.
안녕보리.
애니악 좋다.
Hi.
주력 시너지 아닌 거에 집착하지 마라.
오. 어? 피바라기. 피바라기. 카엔?
아, 씨발. 아, 그부 좀 버렸으면 좋겠다.
카엔? 어, 나 이거 진다고?
내 화살을 피할 수 있겠어?
사기사다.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수 있어.
세상에 붙는 거 봐. 씨발 실화냐?
사기사. 사기사. 이거 킨드한테 줘.
아니 그부를.
정찰대. 잠깐만, 바루스.
오, 좋아.
바루스한테 기사, 얘,
저기 주-, 기사 주면 레전드.
킨드레드 줘야겠다. 준다. 잘해라.
아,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아, 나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이 판단. 어, 어, 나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사기사 보러 기사 시너지가 이제 전체 방어력 버프라 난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악마? 악마 하나 넣어볼까?
어, 방금 거 진짜 칭찬할 만한 거야.
렙업 하면, 렙업 되면? 이거 끝나고 돈 다 써야겠다.
아니야, 아니야. 어, 그렇지. 잘해.
내 화살을 피할 수 있겠어?
오? 오, 센데?
내 화살을 피할 수 있겠어?
일단 오줌 좀 싸고 올게. 아, 지금 진짜 잘하고 있어.
레오나?
<clears throat> 혹시 뭐 문제 발생하면 알려줘요.
레오나? 아, 나 이제 일 등이니까 봐도 된다. 다른 사람 거. 어? 얘가 좀 내 거랑 비슷하네. 이 등이. 아니, 아닌가? 아, 뭐야. 기사? 제구? 제구를 이 렙 사라고?
와, 애니비아 또 나왔다.
잠깐만, 나 뭐 가고 있었냐?
관음했어?
빨리.
하지마.
세주, 뭐야. 커텐데?
와, 진짜 갑보다 갑보.
아, 잠깐만. 아, 세주아니 가져와야겠다. 세주아니. 아니야, 바로 써, 이성. 아, 아, 이거, 템, 이거 사고 팔아서.
못 고른다 이제.
애쉬한테, 아니, 어, 에,
네.
파세검 나이스.
무슨 미션? 파세검 애쉬는 어차피 빙하라.
제발, 애쉬.
애쉬. 에? 애쉬. 나이스. 애쉬 삼성 됐다. 어, 뭐야, 템 언제 나왔지? 템 언제 나왔지? 이거 모렐로 노미콘 또 줘야지.
너 거 아니야.
별로. 아, 왜 안 돼? 왜 안 들어가지?
모래 이미 들어가 있잖아. 그리고
왜 안 나와, 이거?
와, 이걸 이기는 게 레전드다.
음, 팔아야겠다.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수
와, 킨드 나왔어. 미친.
와, 대박.
브랜드도 나왔어.
대박. 대박?
아, 근데 진짜, 어, 진짜 잘하는데 지금?
누구한테 검사? 얘 줄까? 어?
그래, 가보기 검 들었으니까 검사네.
얘?
야, 가보기 템 너무 사치다. 생각했던 거 이상이야.
얘 때문에 이게 안 된다. 오, 궁 너무 좋아. 궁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오, 대박. 아싸. 아까 발렸는데. 나이스. 세주아니. 세주아니밖에 찾을 게 없는데? 쓴다? 쓴다? 됐냐? 안 됐네. 아씨. 궁, 궁, 궁! 아니, 킨드레드 궁 왜, 왜 안 써? 얘 뭔데? 궁켜, 궁켜. 궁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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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켜. 궁켜, 궁켜, 궁켜. 드레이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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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레이븐.
아, 잘해요.
하고,
이 정도면 진짜, 진짜.
이걸 이기는 게 레전드.
물방.
아, 감싸주는 게 아니라 진짜 이 정도면 잘하는 거예요, 님들.
아, 없네.
뭐 애니비아 나왔던 거 나오는 거겠지?
킨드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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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드레이븐 조져, 드레이븐, 드레이븐, 드레이븐! 오, 나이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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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일 등 각? 일 등 각?
내 일 등 하면 뭐라고 하면 안 돼.
일 등 각인가요?
어쨌거나 일 등 한 거니까.
나 아예 신성의 검 누구한테 줘, 이거를. 이 치명타를 누구한테 줘야지? 방어력 공격력이니까, 방어력 공격력이니까 모데카이저한테 줘.
주변 레전드. 모데가 언제 저런 거 켜보겠냐.
아, 세주아니한테 줄까? 아, 고민된다. 세주아니.
<laughs> 아, 잘했어, 잘했어.
와, 모데, 잠깐, 뭐, 뭐가 죽었는데 시작할 때?
어.
뭐가 죽은 거지?
일 등인가?
다른 애 주는 게 훨씬 더 좋은 게 있긴 했는데 괜찮았어.
얘 드레이븐만 잡으면 끝인디?
못 해주는 것보다 나았잖아.
상대방은 놀리는 거라고 생각하고 멘탈 무너질 듯.
자리도 안 바꾸네.
아, 유령 미쳤나봐.
드레이븐 유령 들어간 거 보소. 아, 나 일 등이네. 일 등이겠지? 설마 피업해서 드레이븐이 역캐리 하는 건 아니겠지? 아, 뭐야. 쉽네. 뭐야, 훈수 안 보고 해도 일 등 하네. 좀 쉽네, 롤토체스가. 조금만 이해하면 잘할 수 있네. 스승님 어디 가셨지? 왜 안, 왜 안 오시지? 왜 안 와?
어, 보레 잘하네.
괜찮았어?
별월파크님 별풍선 네 개 감사합니다.
어, 잘했어. 아, 진짜 근데 몇
와, 기둥 솟는 거봐 드디어. 내가 치명타 맞았다 우.
어.
개 빼고는 진짜 잘했어.
이게 생각해 보십시오.
칭찬할 것도 칭찬해줘야 돼. 하나하나 좀 말해줄게.
총잡이 너무 목숨 걸지 마. 그 그분 구겨. 그 아까 총잡이 시너지 보는 게 그분 이성이랑 루시안 일성이잖아. 굳이 그런 거보다 정찰 때를 네 개 받는 게 낫지. 그리고 지금 솔직히 지금 티어에서 다른 사람들 거 보는 거 내가 봤을 때 의미 없거든. 가끔씩 구경만 해. 와, 얘 천둥이네? 와, 얘 저거 쓰네? 개부럽다. 아이템 개잘 뜨네? 부럽다. 이렇게만 하지. 마지막 때쯤 아니면 딴 거 굳이 보지 마.
괜히 자기 플레이 못해. 마우스로 하는 버릇이 있는데 이거 지금부터 버릇 바꿔놓으면 이거 진짜 좋거든?
레, 애쉬한테 먹는 거.
아, 그 모래 두 개는 내가 알기로 중첩이 안 되거든?
어. 아, 진짜?
어. 그리고 가레인이 칼 들고 있다고 검사가 아니야. 그게 이제 곡궁 두 개짜리 효과란 말이야.
아.
사실상 공속 사십 퍼센트가 올라요. 가렌은 검사가 아니야.
어.
안 좋은 것만 얘기해서 그런데 진짜 너무 잘했어. 이 정도면은 진짜 잘한 건데?
어?
자, 이제 골드 켠왕해. 중간에 뭐 째고 이러면 안 돼.
알겠어. 알겠어. 그럼 나 골드 켠왕하고 가.
어, 알겠어.
야, 교수님 좀 보내주는 거지?
아, 교수님도 알아서 붙을 거야.
어, <laughs> 알겠어, 알겠어.
어. 가서 여러분들 좀 좁혀세요. 혼충 날 게 좀 많아요. 쓸모없는 버릇. 특히 그 다른 사람들 거 관음하는 거. 아, 지금은 필요 없는 기능이야. 자기 것도 제대로 안 되면서 다른 사람들 거 관음한다? 사치예요, 그거. 어. 자, 다이아 일 강등전. 저한테 되게 중요한 그건데 좀 설명하면서 할게요, 님들.
<clears throat> 아, 그 보리야 보고 있니? 아, 내가 해보니까 아직 가르칠 그거 안 될 것 같고, 그냥 너 골드 찍고 마스터 찍고 만나자. 나 지금 강등 됐거든? 우리 마스터 찍고 보자. 안녕. 우리 마, 마스터 찍고 봐. 안녕.